이규봉 목사님 나오셔서 환영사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.
한국기독교 영풍회 삼십팔 대 제삼십팔 회기 부흥사 연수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원근각지에서 또 이렇게 우리 기존 어, 회원님들과 또 신회원님들 또 특별 회원님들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해 주시고 또, 어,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우리 또 예, 증경회장님 비정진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우리 대단한 우리 한국 교계를 에, 참 지금까지 부흥의 불길로 일으켰던 훌륭하신 목사님들께서 오늘 주옥 같은 강의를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